안녕하세요. 오늘은 개인적으로 자기가 골프를 연습할 수 있는 곳을 만들 때 스크린천 부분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일반 천이 있고 제가 지금 설치해 놓은 것은 무소음천입니다. 두 종류가 있는데 일반 천은 탁 쳤을 때 타격감이 있죠. 빵! 그러면서 일반 우리 스크린 골프장에 가면 거의 대부분이 일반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요거는 무소음천이고, 무소음천의 단점은 이렇게 공이 다시 뒤로 튀어나오는 게 좀 있습니다. 그런 단점이 있지만 뒤에서 빵빵 거리는 소리가 안 나서 좀 조용한 환경이 필요한 곳에서는 무소음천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이 되네요. 일반천은 아무래도 벽에 맞았을 때 빵빵 하는 소리가 더 많이 납니다. 보통 저는 옆으로 4m, 높이 3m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. 3m, 4m. 예, 인터넷에 그냥 찾아보니까 3m, 4m, 3m에 3m 50 이런 기성품들이 있더라고요. 3m, 3m 이렇게. 그 중에서 3m, 4m 기성품을 선택해서 거기에 맞게 이제 여기 스크린 골프장 사이즈를 만들었습니다. 요 공이 튀어나오는 건 조금 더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.